야! 황총무가 돌아왔다!
우리가 누군지 보여주자! 우리가 누군지 보여주자!
황총무가
우리가 누군지 보여주자!
이번엔 삼겹살이다! 저번엔 초밥이었지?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예! 오늘을 위해 씨름부 친구들도 데려왔다.
예!
예! 무한이 8인분 전설.
가볍죠.
자, 황총무가 쏜다 삼겹살 편! 아무래도 삼겹살이 쉬우니까 초밥보다는 계산기 없이 제 전자 두뇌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한 얘기를.
난 그람으로 시킬 거야.
난 남는 소고기 있냐 할 거야.
난 17인분 같은 3인분 달라 그럴 거야.
헷갈린다, 헷갈려, 헷갈려, 어렵다.
그리고 삼겹살이니까 오차 범위는 3,000원으로 하도록.
오! 나름 대단한데.
3,000원. 황총무가 쏜다 삼겹살 편 출발!
황총무, 황총무. 우리가 누군지 보여준다.
황룡갑.
구독, 좋아요. 식사로 파는 거 없어?
없지, 식값 해산물이야?
주문해, 주문해.
지금 1시 13분이야. 2시까지.
아, 왜? 1시간 반은 주셔야지. 100분.
오케이.
100분 주세요, 100분.
오케이, 그러면 러닝타임 2시 10분까지 준비 시작하는 동시에 주문 들어갑니다. 준비!
사장님, 사장님.
시작!
사장님, 막창 5인분하고 삼겹살 5인분하고 삼겹살 3인분하고 목살 2인분하고 세트 A 두 개 주시고요.
사장님이 헷갈려요, 사장님이.
그냥 만들어주세요.
시켜, 시켜!
삼겹살 5개 일단 먼저 시켰어. 된장찌개 하나에다가
밥 하나씩 하자.
저희 여기 된장찌개도 하나 주세요.
그리고 술 마실 건데 대리도 불러주세요. 찍어주세요. 오케이. 밥도 두 개랑 된장찌개 하나요.
콜라 지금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콜라 13개, 14개. 28,000원, 일단 28,000원.
잘라, 잘라, 빨리. 잘라버려.
못 보게 잘라버려.
봤어, 봤어.
와, 감사합니다. 형 이거 서비스.
아, 서비스 아니에요, 형님. 11만 8,000원, 11만 8,000원.
우리가 지금 작전을 짠 게 각 테이블마다 에이스 한 명씩을 뒀어요 지금.
에이스?
네.
여기 누구죠?
여기 선웅이가 요즘 미친놈이고.
나는 콜라 따뜻하게 먹으려고 콜라를 대리 피고 있어.
아, 좋은 작전이죠. 여기 에이스 무한이. 오늘 몇 인분 예상?
9인분.
아, 9인분. 네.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사장님 밥줄이야?
아니 지금 정확한 계산이 맞나 근데?
없어.
밥 두 개 추가. 16만 1,000원, 16만 1,000원, 16만 5,000원, 16만 5,000원.
사장님 웰컴 찌개 감사합니다.
웰컴 찌개 아니야.
아니 여기 인분은 어디?
몇 번을 환영해.
인분은 없어요. 인분은 없어요.
인분 사운드 어디 물어볼 수 있잖아.
아니 없어.
사장님 집 가서 먹게 사장 5인분 포장이요. 아, 사장님 막창 빨리 주세요.
사장님 저희 계란찜 하나만 주세요.
아, 이게 1인분이래.
홍성이 고구마 구워 먹는다. 난리 났다 여기. 싱글벙글 매거진 3호 좀 먹어도 돼 이제.
네.
아, 이거 고추 맛있어 보이는데? 존나 맛있다.
감사합니다.
야. 여기. 질이 개 좋은데?
오늘 우리가 누군지 보여줘야 돼.
고기 흘리셨어요. 와, 무한이 역시.
와, 야, 쌈 한 쌈에 김치 한 포기를 넣었어.
무한아, 짜겠다.
죽여버려. 무한.
사장님 여기 막창 하나랑 목살도 하나 주세요.
라면 하나 주세요, 라면.
라면.
MC 노맥스 잠시만 안녕이요.
소국 좋아. 소국 좋아. 사장님 동치미국수 2개.
동치미 2개요.
비빔도 하나 주세요.
비빔 하나, 동치미 2개.
동치미국수 하나 빼주세요.
다시 유지해주세요.
사장님 이웃 카페 삼겹살 5인분 배달이요.
그럴 것 같아 진짜.
야,
아니 내가 사드릴게.
나 지금 아파.
왜 어디 아프신데?
장이요.
맛있는 거 많이 드셨나 보네.
와.
아니 근데 막창이 존나 맛있어 보여.
이거 안에 기름 봐봐. 야, 우리 고기 더 쪄, 고기 왜 이렇게 끊겨? 우리 막창 이거 또 바싹 구워야 돼.
지금 대충 내 예상 한 25만 9천 원 정도 나왔어.
이 고기값만 해서 얼마인데?
내가 봤을 때 한 20만 원 정도.
20만 원? 그럼 나머지가 9만 원?
밥이랑 음료수.
아, 그럼.
야, 고당 수험생 30% 할인해준다는데.
아니 그런 거 없다고요.
계란찜이다.
계란찜.
그거 아니었어. 너희가 먼저 시킨 거 아니야?
계란찜도 시킨 건가?
시킨 거야, 시킨 거야.
계란 진짜 써.
사장님 계란찜 서비스예요?
아니요.
와, 현충이 여기 계좌 나 여기 신이야. 존나 맛있겠다. 와, 은길이 형님 잘 먹어.
와, 고기 몇 개를 넣은 거야?
와, 형님.
아, 우리가 밀착하기 시작했다.
끓여 먹었는데?
속도가 엄청 빠르다.
통통 본다고 해서
야, 풀떼기는 야무지게 거르고 고기만 먹네, 야무지게.
무한이가 다르다.
고기만 먹으면 느끼해서 라면을 내가 직접 끓여왔어 집에서.
아니, 라면 시키셨잖아요.
형님 김치 좀 갖다 주세요.
저는 장사하는 사람 아닌데.
아니 왜 저는 못 나가서 그래요.
왜 막창을.
아, 미쳤는데?
와, 좋아, 올려, 올려.
아, 존나 맛있겠다.
죽여버려 그냥. 와.
얹혀놔, 얹혀놔.
재성이는 절대 못 맞춰. 3,000원 차이라고? 원래 마지막에 된장찌개 주머니 넣어놔. 내가 어떻게든 너 못 맞추게 할 거야. 지금부터 생각할 거야.
야, 여기 김치가 찐이야. 김치 어디 거야, 사장님?
담그신 거예요, 어머니가.
어머니요? 아, 진짜?
대구 김치가 맛있어.
예전에 일부러 낮에 지금 황총무가 했어. 다들 배 안 들어가게. 아침에 고기를 1인분 이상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
나는 아침에 고기 먹는 거 좋아하는데.
삼겹살 4인분 가지고 3인분 주세요.
그럼 3인분일까요? 4인분일까요?
형님, 저 IQ 120이에요?
나랑 삼겹살 주세요. 뭐라고? 그냥 너 5차 3,000원이라고? 콜라 두 개 틀리면 끝나는 거야?
된장찌개 마지막에 포장해서 화장실에서 내린 거라니까. 혼내버릴 거야. 그럼 4,000원 초과야.
지금쯤 얼마라고 생각하는지 혹시?
사이다 하나만
35,000원?
너 여기 있어봐.
알 수 없는 미묘한 표정.
여러분, 제가 중간 점검을 했거든요. 다 같이 혜성이한테 잘 먹겠습니다 라고 한번. 자, 잘 먹겠습니다. 3,000원? 진짜 절대 못 맞춰. 오차 범위야.
아, 엄청나?
야, 좀 봐줄게. 늘려. 3,000원 오바야.
2만원, 2만원. 오케이, 2만원.
2만원에 2만원.
오케이, 2만원.
플러스 마이너스 2만원.
뭐 하는데?
아, 콜라 진짜 맛있게 먹는다.
아, 콜라 아니야. 내 부유방이야.
아, 그래? 부유방이구나. 아.
공동돼지는 왜 오동에서 여신 거예요?
엄마가 오동에 계셔가지고.
하고 사인 있고 오늘 성공하면 내가 혜성이가 성공하면 커피 쏠게.
와, 진짜지?
실패해도 쏴.
오케이, 성공하면 스타벅스, 실패하면 2호 카페.
혜성아, 밥이 너무 맛있다.
야, 많이 먹어요.
공동돼지에서 너가 제일 마음에 드는 메뉴가 뭐야?
아, 나는 공동돼지에서 개인적으로 김치가 진짜 맛있더라.
고깃집에서 김치가 맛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밑반찬들 직접 담그신단 말이야. 밑반찬들이 다 맛있어.
아, 저는 개인적으로 사장님이 대구 출신이라서 여기 막창이 너무 맛있습니다. 보면 양도 100g에 10,000원이라서 부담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사장님 여자친구 있으셔?
아, 있으세요.
아, 사장님이 잘생겼다.
네.
얘기하려고.
아, 여성분들 사장님 잘생겼어요.
근데 양성애자라 남자친구는 없대요.
아,
자리 남아있어.
아, 아르바이트분도 잘생겼어요.
사장님, 네. 솥밥 하나 주세요.
아, 여기 레전드인데 여기? 에이스인데?
왜 이렇게 잘 먹어? 현준이가 무한이보다 덜 찼대.
무한이 오늘 오버페이스 했네.
근데 내가 알기로 현준이가 갤럭시 배터리처럼 60% 앞에
근데 이건 내가 봤을 때는 이미 찼는데 해병대 정신으로 지금 늘렸어.
저는 일이 멈추지 않을 거야.
아, 죄송한데. 아, 그리고 무한 이거 황룡갑 편집자 게이트 아니야? 봐주고 있지. 이렇게 여유로워 보이는데 40%라고?
아니 원래 무한이가 고기를 짝수로 찍는데 오늘 갑자기 꼴수로 찍는. 아니 무한이 지금 하고 있다던데?
수상하다 무한아.
무한이 저번에 넷플릭스 나는 생존자다 그거 촬영 잘했어?
아, 사장님 목살 2개 추가해주세요.
에이스야 에이스. 야, 근데 선웅이도 아직 50%도 안 찼어.
선웅아.
어? 진짜로?
어.
아, 대단한데?
아, 요즘 미친놈이라니까? 야, 현충이는 몇 퍼야?
가격?
무한이는?
아, 저 한 35%.
35%?
네.
와, 여기 테이블이 좀 에이스네.
쟤 뭐냐?
뭐야, 반응증 아니야?
쟤 좀 누가 치워라.
아, 센터에서 숫자 세기 있어가지고.
아, 치매 예방하느라. 오늘 정말
공깃밥 하나 나갈게요.
공깃밥 하나 추가.
삼겹살 일단 하나만 넣어주세요.
네, 삼겹살 하나요.
나 오늘 좀 사올게.
오,
나 담배.
아, 안 사도 돼.
가. 너 지금 집에 가도 돼, 내가 볼 때. 너 이미 틀렸어.
와, 여기 술밥에 고기가 들어있어.
맛있겠다.
이러고 오송 호수공원만 한번 뛰면 돼. 야노 모임이야. 이 사람 뭐 액션만 하고 있어. 액션만 하고 있어. 존나 티나. 액션만 존나 하고 있어.
아주머니 이것 좀 치워주세요.
야, 100원은 팔짱 끼고 있잖아.
아, 벌써 끝났어?
아, 피곤해.
여기 카피바라, 나 커피베라.
와, 벌써.
야, 화면 계속 줘봐. 현준이 뭐든 하거든.
자, 먹고 같이 먹어. 자, 먹어봐.
<laughs> 계속 줘, 계속 줘.
잠깐만, 지금 몇 분이야? 아직 10분 남았습니다. 10분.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지금 50분 안 찼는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직 10분 시킬 수 있어? 지금부터 전 메뉴 먹방. 전 메뉴 곱하기 2 먹방.
내가 봤을 때 오페사모 이거 웃어주는 커넥션이 있는 거 같아.
아니.
아, 그만큼 안 웃겼다.
아니.
다음 주 저랑 현중이의 오페사모 드디어 출격!
배우가 다르다는 차별 논란이 있다고 하던데.
아니, 메이저리그도 아니고 1분이랑 2분이랑 배우 존나 차이나. 난 일단 브랜드 매장에 가본 적이 없어. 난 맨날 나그창파 향기 존나 나는 구제샵 들어가야 돼. 무조건 무조건.
엠플레이그라운드 갔다 떡볶이 먹는데. 이거 신사동 간다 했잖아.
신사동은 에이펙.
내가 어제 니네 강의 조영 신사도 존나 크게 있어.
아, 또 무신사야?
나 거기 갔었는데.
삼겹살
구제샵도 급을 나눈 거야.
아, 이거 추가한 거죠?
네. 형아, 뭘 자꾸 배달해. 이미 틀렸어.
우리 이가심으로 저기 약발도 시킬까?
하나만 시켜서 먹어보자.
삼겹살 두 개하고.
삼겹살 2개.
야, 이거 맞추고 자시고 이미 한 6, 70 나온 거 같은데?
사장님, 저희 볶음밥도 하나 주세요.
아니야, 지금 하나 없는데 거기는 옷을 안 입.
야, 준영이 최고다.
이게 2인분이에요?
네, 2인분. 네.
맥주 먹을 사람 있나? 저희 여기 테라 한 병만. 뭐야? 맥주 빨고 닭발 먹는 게 나의 마무리야.
숟가락 산다.
고마워.
아, 미쳤다.
무한 러브샷 한번 하자.
자, 여러분 주문 끝났습니다.
아니, 말을 해줘.
아니, 카운트다운.
알겠어. 카운트다운. 자, 5, 4, 2. 자, 그러면 1분 드릴게요.
제로 콜라 시키면 돼요. 제로 콜라가 떨어져가지고. 그럼 찍어만 주세요.
매일 미리 발주 나올게요. 저희 테라 한 병만 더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와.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5, 4, 3, 2, 1. 끝, 끝, 끝.
잠깐만요.
먹을 수 있어?
비빔국수.
아, 이 새끼들이 아, 끝나.
라면 하나만. 아, 라면 하나만 제발, 라면 하나만 제발.
라면 하나 해주세요, 라면 하나.
자, 여러분, 혜성이가 이제 얼마 맞췄는지 얘기할 건데.
내가 맞추면은 형정이 커피 산 거 맞지?
성공하면 스타벅스, 실패하면 2호 커피.
성공하면 스타벅스, 실패하면 2호 커피 아닙니까?
들으셨죠, 여러분? 2호 카페로 모이세요.
어차 보면 2만 원이라 했다.
나한테 있어, 내 손에 있어.
자, 혜성이 먼저 발표하세요.
자, 일단 앞자리 숫자 6.
어? 자, 2호 카페로 모이세요.
6.
하세요, 하세요.
자, 6만.
6만?
6만. 진짜.
6만 원.
정답은 6만 아니
오케이.
6만 원.
60만 8천 원.
60만 8천 원.
숫자 범위가 얼마라고?
2만 원, 2만 원.
마지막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
오케이, 그러면 61만 2천 원 하겠습니다.
진짜로?
네. 가격 발표해 주세요.
정답 61만 2천 원이라고 하셨죠?
네. 아, 역시. 잘해, 잘해.
정답 61만 8천 원 황룡갑.
잠시만요. 61만 8천 원이요. 그럴 줄 알고.
그럴 줄 알고.
제가 맥주 하나를 환불했죠.
진짜 우리 볶음밥도 안 나왔어.
저희 맥주 하나 환불했죠. 맥주 한 번 하나 하고.
아저씨. 자, 여러분 스타벅스로 갈게요.
볶음밥이랑 맥주 안 나왔어.
야, 스타벅스 커피 100만 원씩 let's go!
아니, 혜성이한테도 좀 박수 쳐줘. 오케이, 스타벅스로!